아멘. 오늘 본문은 비시디 안디옥에서의 사도 바울의 첫 설교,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그 복음 전파가 한 지역에 이제 역사로 나타날 때에 일어나는 전형적인 현상들. 그래서 바울이 이제 평생도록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난 일들이 다 이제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선은 바울의 능력의 말씀의 권세가 많은 이들의 영적인 그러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는 영적인 놀라운 충격과 깨우침을 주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십삼 절에 보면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즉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은 것이 이제 지속되고 유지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새기면서 진정으로 선포된 복음의 말씀이 이제 내 삶 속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되고 나는 그것을 어떻게 마음에 새겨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인도하심을 받는 그것이 우리의 이제 신앙생활의 지속과 유지에 중요한 일이 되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삶에 충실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롭게 선포된 복음, 그 복음에 이제는 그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이제 배워나가라 이렇게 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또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야, 이 말씀은 처음 들어본 말씀이다. 우리가 이제까지 믿어왔지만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영적인 분명한 그러한 돌파구를 주고 어, 새로운 구원의 복음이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다시금 충만하게 하시는 그 능력을 우리가 다 체험하고 있다. 이러한 정말로 복음의 큰 파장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그런데 항상 그때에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의 그러한 복음의 역사에 대하여 시기하고 대항하고 질투하는 이들, 그들의 반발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분히 인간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인간으로서의 이 연약하고 한계가 되는 이 본성이 늘 부딪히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인간적인 것을 분명하게 직시하면서 그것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극복해서 나아갈 수 있느냐, 이것이 이제 우리의 신앙의 하나의 과제가 되고요. 그것이 작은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간적인 그 바울에 대한 대항, 그 시기 질투의 벽을 넘지 못하는 자들, 그들은 항상 이제 나타나서 어, 자신들의 명분을 내세우고 자기의 사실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은 어떤 인간적인 그 흔들림과 유혹인데 그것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모습으로 정말 자기 자신이 이렇게 약하고 부족한 그러한 모습에 불과한 것을 주님 앞에 아뢰며 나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이 그렇게 신앙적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하는 그것을 긍휼히 여기셔서 오히려 그러한 신앙적인 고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 사람을 더욱더 크게 붙잡아 쓰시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넘지 못하고 그냥 자기 인간적인 그 뭔가 하나의 그 깨지, 깨고 싶지 않은 그러한 뭔가 붙들고 있는 것, 의지하고 있는 것, 기득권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늘 주장한 그 무리들이 바울의 복음 선교의 전파의 사역 속에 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그들은 대부분 이제 유대인들로 나타나게 되어서 오히려 바울은 전할 때 구약의 역사의 말씀을 쭉 처음에 서론으로 전하고, 그리고 다윗을 전하고, 다윗의 다윗 같은 메시아가 곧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전할 때 바울은 생각할 때 오히려 구약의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잘 알아듣고 그 사람들은 이미 많은 것을 자기가 지식적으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더 큰 은혜를 받을 것 같고 더 잘 믿을 것 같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시험에 들고 시기 질투하는 마음에 빠지고 오히려 그러한 구약의 말씀의 배경 지식도 약하고 또 유대교에 믿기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래서 그 회당에서도 약간 중심에 있기보다는 소외되고 변두리에 있던 사람들이 오히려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받아들이는 이러한 복음의 역전현상. 이것이 우리에게도 우리가 이제 교우들과 함께 어떠한 신앙적인 그 힘을 발휘하는 조직을 같이 협력해서 세워나가고자 할 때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그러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인간적으로 화려하다든지 인간적으로 뭐 굉장히 가졌다, 지식적으로도 많이 배웠다, 그래서 더 열심히 주님의 일을 잘 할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사람은 더 다듬어져야 되고 진정으로 자기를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확인이 되었을 적에 함께 주의 일을 위해서 세워줄 수 있는 것이지, 오히려 정말 자신을 낮추고 어떠한 일에도 이렇게 양보하며 정말 마음을 비운 사람들이 오히려 세움을 받을 때 더 쓰임을 받고 그러한 교회와 공동체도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는, 정말 그 볼 줄 아는 눈, 우리가 교회에도 정말 어떨 때는 이 사람이 꼭 필요하, 아, 이런 사람이 왔어. 그러면 이 사람이 이러이러한 것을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세워나가는 것이 결코 그것은 장기적으로는 좋지 못하다. 그 복음의 눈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그 사람이 어떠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것은 복음의 역전현상이라는 거예요. 잘 믿을 것 같은 사람이 오히려 시험에 들고, 오히려 정말로 주변에서 뒤에서 소외되고 겉도는 사람이 진짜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모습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선교의 중요한 원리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항상 이런 가난한 마음, 정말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는 그러한 마음이 오히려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천국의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 비시디 안디옥의 선교에 대한 말씀을 설교문부터 이 사후에 일어난 일들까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그 이후에 자세하게 비교적 기록하고 있는 이 이유는 바로 우리가 어떠한 선교를 감당하고 어떠한 사명, 어떠한 주의를 감당할 때 이러한 일들은 꼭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인가를 함께 이 말씀 속에서 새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바울의 복음의 능력, 즉 바울이 하나님께로 받은 말씀은 그야말로 신실하게 반드시 전파하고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 자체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면 역사는 일어납니다. 가감없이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되심을 증거하면 우선 전하는 자의 그 은혜가 충만해지고 듣는 자에게도 그것이 함께 나눠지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들이 통해서 다시 한번 강건해지는 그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듣는 자들의 마음이 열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삶에 이제는 구원자이자 주인이자 궁극적으로는 왕으로 모시는 그러한 변화. 그 왕은 다윗과 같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왕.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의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 천국의 시민이라고 하는 이중 신분을 가진 그러한 자로서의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마음에 모시는 그러한 변화가 바울의 이 복음 설, 선포의 설교 속에 설교를 통하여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또 이러한 역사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는 자들은 이제 내가 예수 믿는 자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 그러한 결단이 마음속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생겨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이 목표 한 가지, 내가 누군가의 마음에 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겠다. 내가 그러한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만이 내 삶의 가장 큰 의미다 라고 우리들이 마음에 결단할 때에 우리는 이 짧은 인생 속에서 그래도 많은 이들의 마음에 예수를 심고 예수 믿는 자로 이제는 삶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열매와 영광과 면류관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오직 이 목표를 위한 것이다. 내가 이 사람, 내가 그 사람, 내가 누구, 예수 믿는 자로 이제는 그 인생이 결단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는 그가 예수 믿는 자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나오게 하기 위해서 남은 생을 살아야겠다. 그 오직 한 마음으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대인들이었던 것이죠. 이 유대인들은 처음에는 감동을 받았지만 스물스물 인간적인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사람들이 볼 때 자기는 예수님의 이름 듣기 전에도 하나님을 믿어왔는데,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셨잖아요. 그건 좋다 이거예요. 아, 그래, 예수라는 분이 와서 구약의 예수님, 율법, 아니, 구약의 하나님, 구약에서 말하는 그 율법을 통한 하나님, 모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그 하나님은 뭔가 흐릿하고 우리가 가까이 가긴 너무 어렵고 제사장들의 제사와 규례와 율법 속에서 우리 겨우 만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은 이제 그 자체로 아들로 내려오셔서 곧 하나님으로 이제 나중에 성육신하시는 그 삼위일체로 발전하는 그러한 그 이후에 예수님이 너무 이 사역이 우리 인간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이 되면서 이제 우리는 더 오직 예수 그러한 신화가 발전하지만 이 당시만 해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고 아직은 하나님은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얼마 전에 이 땅에 계시다가 돌아가시고 그 제자들이 우리 눈앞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을 확실하게 이 땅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건 맞는데 그건 좋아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도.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자기들도 생각하기에 아, 유대교 우리 이 유대교 위기야. 오늘 우리 기독교 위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그러한 위기의식 속에서 그런데 예수님이라는 진짜 메시아가 오셨어. 아, 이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전통의 신앙은 다시금 뜨겁게 새로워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바울이 말하기를 예수만 믿으면 구약은 상관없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존에 어릴 때부터 율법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바로 물론 이방인들이나 율법 없는 사람들도 예수 믿으면 같이 우리 이제는 믿음 생활하는 건 좋은데 그래도 자기네들이 살아왔고 조상 대대로 지키기 위해서 그 가진 고생했던 율법이 아무 그것이 그냥 어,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것을 자기의 뿌리가 흔들린다. 즉 자신의 정체성이 흔들린다. 이렇게 여기게 되면서부터 이제 인간적인 게 올라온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목사다, 뭐 장로다 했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초신자로 교회 믿은 지 일 년, 이 년 막 그 정도 된 사람들과 똑같다. 오히려 초신자가 더 믿음이 좋아. 아유, 목사 장로는 틀렸어. 그 오래 믿어가지고 그 사람들 속에는 진짜 예수님이 계신지 회개해야 돼. 오히려 초신자들이 더 이제는 어, 교회에서도 믿음 좋아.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이걸 아멘으로 영적으로는 받아들이는 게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 영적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그걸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진짜 신앙인 거예요. 맞아. 그걸 누가 알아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평생 해서 이루어야 할 믿음은 뭐냐? 결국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잖아요. 천국이 너희 것이다. 예수님이 항상 그러한 마음으로 자유로워라 이거예요. 너희가 뭐 어떠한 바리새인이건 뭐건 서, 서기관들에게 왜 예수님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어떤 사람, 가문이 달라요. 그냥 피가 달라요. 레위 지파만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평 어릴 때부터 얼마나 엄격하게 그 믿음의 가정에서 그래 대제사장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들보다 저 세리나 창기들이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 그 말이나 오늘 우리 교회에서 목사 장로보다 초신자가 더 믿음이 좋아. 그 말이나 뭐가 다릅니까? 그 말에 아멘 안 하면 여러분들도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해야죠. 근데 이것을 인간적으로는 받아들이기 때 마음이 불편할 수는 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거기에 걸린 거예요. 예수님 좋은데 그런데 이방인들까지 우리랑 똑같다고 해버리면, 예수님만 믿으면 다 동일하다고 해버리면 우리가 그동안에 믿어왔던 그러한 신앙의 정체성은 무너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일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라는 것은 이러한 영적인 원칙과 포용성과 자유와 생명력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보고 아유 믿음 저러거밖에 안 돼, 그런 말 하는 이들이 불쌍히 보이죠. 그렇게 얘기하지도 않고 우리 주님은 그러한 세상 속에서의 모든 것을 우리가 온전히 위하여 기도해주고 극복해주는 것이 예수님의 진정한 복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아직 이러한 마음에 다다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바울 일행에 의해서 결국엔 이제 이방인들을 선택하게 하는, 그리고 유대인들은 오히려 유대인 자신들이 스스로를 버린 거지요. 그러므로 바울 일행에 의해 버림을 받고 구원에서 뒤처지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유대인들이 갔던 길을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고, 주님의 복음은 정말로 우리 모두에게 무한한 그러한 자유와 포용성을 주시는 것이다. 누가 뭐래도 주님은 우리 주님이시고 우리는 그 주님 안에서 모든 이들을 받아들이는 그 마음, 그것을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본래적인 복음으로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말씀 선포의 결과가 나타날 때에 어떻게 보면 바울의 예측과는 정반대로 나타나는 것을 바울은 체험했습니다. 잘 믿을 것 같은 유대인들은 자신은 오히려 반대하고 이방인들이 바울에게 진정으로 참된 믿음을 표시할 때에 바울은 이것을, 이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그 나타난 모든 현상과 결과에 대해서 바울 자신도 이것을 전적으로 인정하고 수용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이방인으로 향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어떤 결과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내 주장과 고집을 내려놓고 어떠한 결과라도 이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맡겨진 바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그 결과와 이후에 어떻게 이제 전개될지 하는 그 모든 방향은 오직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인도하심을 과연 놓치지 말고 내 생각에 눈이 멀어서 아 주님 이거, 이건 아닙니다. 지금 비시디 안디옥의 이 복음의 역사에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이 돼야죠. 유대인들 중에 진정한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할 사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다. 하나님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세우라 그러면 이방인들을 세우는 그것을 놓치지 않았어요, 바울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하게 새기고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뜻에 함께 발맞춰 나갔기 때문에 바울이 바울이 된 줄 믿습니다. 만약 거기서 하나님 이 정반대 결과 나타납니다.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고 선교의 여정이 중단됐다든지 뭔가 그 정체됐다면 바울이 바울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잘 새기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다고 하면, 이방인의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의 길을 향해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바울은 이제 바울되는 사명의 길을 걷게 되었고 주님이 주신 능력도 온전하게 쓸 수 있는, 그래서 주님께 쓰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음 선포의 결과로 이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라고 스스로를 칭하게 되는 그러한 구절이 오늘 말씀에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함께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분명하게 바울은 여기에서 물론 내적 갈등이 있었겠죠. 자기 자신의 동족을 버리는 것에 대한 그 마음의 고난, 고뇌들이 잘 기록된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더욱더 왕성하게 일어나는 곳으로 자신이 향하겠다 하면서 이방인의 사도인 것을 전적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어떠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난 결과의 현상은 내 자신이 어떠한 길을 가야 하고 누구인가를 거울에 비추듯이 알게 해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제 더 분명한 사명으로 인도함을 받고 그 길을 향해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세웠습니다. 이방인을 바라보며 선교 여정을 이어나가기로 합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이 모든 일들을 마감하면서 말씀 오십이 절 마지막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함으로 끝맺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 어떠한 사역이든지 그 마무리가 이러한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끝맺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이 승리요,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삼 일 한 주간의 절반이 되는 이 삼 일에도 또 후반부의 삼 일도 그리하여 일주일도 또 한 달도 언제나 마지막에는 기쁨과 성령 충만함으로 마감되시는 그러한 매일매일의 승리의 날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 세 가지로 결론을 함께 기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 복음의 그 자체에는 능력이 있다는 걸 확신하시고 기회 될 때마다 열심히 증거해서 증거하는 우리 자신이 성령 충만해질 뿐만 아니라 듣는 자의 마음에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복음 전파의 결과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그것은 아멘으로 받아들여야지 내 주장과 고집으로 주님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은 절대적으로 가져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어떤 사역의 결과든지 결국은 내 자신이 가야 할 길이 어떠한 길인가를 알게 해주는 것임을 우리가 감사하시면서 그 마무리는 기쁨과 충만함으로 모든 하루의 사역 또 삼 일, 일주일, 한 달의 사역들을 마감하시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 교회의 귀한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시디 안디옥에서 사도 바울의 말씀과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낸 것은 우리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오늘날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과 능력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고 우리 이웃들의 마음에 예수 믿는 자로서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끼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 복음의 바울의 선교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역사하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떠한 결과든지 우리가 아멘으로 수용하며 그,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우리의 남은 모든 사역의 발걸음도 감사와 충만함으로 하루하루 맺어가며 승리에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길 되도록, 사명의 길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